아, 나 자야겠다. 1등 5만원, 그리고 순방 3만원. reroll deck이요? 근데 1등은 안 돼요, reroll deck이 사실. <laughs> reroll deck 할 거면 4코 reroll deck 해야 돼. 쿠르 하면 1등인데. 근데 쿠르는 거의 한 20판 중에 한 판 나오는 기적 같은 그거라서. 4코 reroll deck도 있냐고? 4코 reroll deck 하면 1등이잖아요. 자, 첼큐고요. 저도 챌린저 왔기 때문에 좀 보여드릴게요. reroll deck 1등 5만원, 순방 3만원이고요. 하지만 날카로운 value deck이 보인다면 value 해야 되나? 태호야, 나를 빌드업 할 때 요새로 가면 시너지 없어도 괜찮냐고요? 안 괜찮아요. 챌린저 김태호 너무 귀하다고요? 아니, 저는 매 시즌 첼을 찍었는데, 저 롤체 하고 첫 시즌 말고는 다 첼 찍었어요. 저는 시즌 7부터 시즌 12 광불인데요. 방송을 아예 안 할 때고요, 그때는. 그리고 시즌 12는 챌린저 다 알았죠. 마감이 그거인 거지. 그러니까 안경 지켜서 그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막 되게 막 막 그렇게 나는 그거 좀 아닌 것 같은데요. 1등 하겠습니다. 1등 할게요. 1등 얼마라고? 1등 5만원이라고? 1등 할게요. 조심해! 조심해! 문도 안 겹쳤지. <laughs> 하체복도 있다는데? 야, 황심이야? 와, 존나 세게 가더라, 어쩐지. 너 황심해? 많이 먹어? 이골드 벌어. 나 연승 안 해도 돼. 사실 못하는 거야. 피관리만 해도 돼. 존나 재밌겠다, 이번 판. 그쵸?
맛 좀 봐라.
맛 좀 봐라. 빠롱! 빠롱! 아, 그분 먹을걸, 씨발. 아, 그분 나왔는데. 아, 그냥 미다스의 손. 괜찮아, 어차피 갈아줄 거야. 어차피 못 이겨서 미손으로 1골드라도 챙기면 그게 더 이득일 수도 있어. 룰루 왔는가? 아, 이거 뭐 그분 먹는다고 안 달라져요. 근데 문두도 안 풀리면 박는다고요? 그거는 범부새끼들이나 그렇게 얘기하는 거고, 그건 변명이야, 변명. 챌린저는 그딴 거 없어. 저같이 잘하는 사람들은요, 그런 거 없어요. 왜냐고요? 잘하기 때문이에요. 문두는 14기 증강이라 가지고 그냥 밥만 가면 그냥 알아서 된다. 태태태태 미손 나이스. 미다스의 손으로 1골드 먹었죠? 도망했는데? 자고 와도 됨. 근데 이거 다음 턴에 그 잔나 나오면 조금 억울할지도? 안 나오죠? 다음 턴에 잔나 나왔으면 조금 화낼 뻔했어. 아, 이자 깨지잖아. 애쉬는 뭘 이걸 가야지야. 이자 깨지는데. 근데 만약에 잔나가 나온다는 가정하에 6렙 간 다음에 5승 한 다음에 그림자 분신술 애쉬 했으면 좀 낭낭하게 됐겠죠? 아, 코그모 존나 약하네. 이거 못 참는데 이거는? 불령이라는데? 아, 근데 순간 해킹당해가지고 3인방 먹을 뻔? 순간 대가리 해킹당해가지고 3인방 먹을 뻔? 3인방을 거르는 판단이라고요? 3인방 왜 먹어요? 3인방 먹으면 순방 못할걸? 3인방 먹으면 순방이 안 될걸요? 아무리 문드라고 해서? 마지막 진영유지 먹으면 신 아니냐고? 진영유지보다는 수련이 한 번 더 나와가지고 내셔를 박으면 신이 되지.
타임방 value 딸린다고요? 아니 value의 문제가 아니라, 아니 value의 문제가 아니라, 아니 그냥 증강을 못 쓰잖아. 3인방을 먹었는데. 아니 버프가 노템 이성한테 들어가잖아. 질 것 같긴 해서 무뜨긴 한데 져야 되긴 하거든요? 그래도 질 것 같은데? 6인방 정도 먹어야지 효율이 나온다고? 6인방은 뭐야? 어? 이겼네? 그럼 계속 이기면 되지. 뭐 피관리해 이러면. 딱 3번 지면 아름다웠는데 괜찮아요. 미다스의 손이라서.
전투 시작!
자, 또 시작! 우우. 근데 지금 템포 땡기긴 해야 되는데, 아니 애들이 왜 이렇게 세냐 이거. 근데 업은 칠만하죠? 할만하지 않냐? 불령이라서? 수정 켜놔서 질려나? 아, 내 코그모 죽었다. 이거 안 죽었으면 이걸 엎치냐고? 돈 많잖아. 이기면 인정이라고? 아, 얘는 못 이기고 얘가 이길만 했어요. 엎치면. 얘랑 체일린저 있는 거는 알겠는데 좀 아쉽다고요? 알았어, 네 말이 맞아. 당신이 옳아요. 예? 당신이 옳습니다. 제가 틀렸어요. 셀큐 템포 개빠르다고? 아니 템포 이렇게 맞춰야 돼. 피관리 아예 안 돼버리면 좀 슬퍼요 이거. 두고 봐라 순방 못한다 흥. 아 진짜 사람 싫어진다.
이제 결투를 시작하지. 후끈 달아오르는다.
아 reroll 미쳤나. 문제가 3배. 아니 그게 아니라 말자 이성 찍어야 되는데.
알았다. 그래.
람머스 한 장? 아 이게 안 나와? 아 이게 람머스 한 장이 안 나와? 너무 아쉬운데? 순방 축하드린다고요? 네 감사합니다. 이 판 순방 못할 것 같다고? 순방 했는데? 야, 야스오 삼성을 어떻게 이렇게 빨리 찍었어요? 순방 했는데 이거? 딴테 한 장 뽑으면? 와 근데 요새 야스오는 지린다. 쉔 영증에다가 프로게이머네?
때려봐. 스크래치라도 나나 람머스한테. 6렙 야스오 삼성이라는데. 근데 족같이 지니까 세상이 싫어지지. 세상에 막 어두워지지 그냥. 어? 앞길이 안 보이지. 요새 문양 줘놓고 저렇게 지니까. 다리 삼성이라네? 7렙 같네. 카이사가 7장이라는데? 7렙 왜 갔어 이거? 와, 7레벨 다 찍었네요? 뚫리겠는데? 족같아? <laughs> 족같으면 너도 문두해. 족같으면 너도 문두해. 이성다리한테 져서 족같아요? 그럼 꼬우면 너도 문두해.
승리가 눈앞. 알았다.
까고이를 딴 애한테 주자. 90 용발이라서 삼성 람머스가 굳이 가질 필요는 없어 보이는데요? 역하긴 하다고? 아니 존나 사기라니까. 아니 말해 뭐해야 씨발 그냥 다 이기는데. 미친 덱이라니까. 역겹잖아 그냥 덱이. 토가 나오잖아요. 아 망토 두 개는 씨발. 아 나 AD 덱도 이겨야 되는데? AD 덱 3명이야.
응?
화려한 색깔을 조심하라고.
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?
말매 라, 아, 애가? 이렇게? 됐지? 우승인가? 어이구 어이구 이거 못 뚫려요 이게. 구인수 빼고 내셔라고요? 지금 이템일 때는 내셔보다 구인수가 좋은데? 아니 이게 뚫리겠어요? 예? 3전투인데 이 새끼야. 뺄 거면 쇼진을 빼야지. 근데 자재기가 없어가지고 이대로 가야 돼. 자재기 없어. 이런 날목태호 싫어라고? 아니 그러면 증강 하나 버리고 할까 그러면. 증강 이거 떴는데 해야지. <laughs> 자고 와도 우승, 안 자고 와도 우승. 이거 카타로 뚫으면 100만원, 카타로 뚫으면 100만원. 뚫리면 안 줄 예정이라고? 아니 애초에 안 뚫릴 예정.
진짜 덱이 족같다. 역겹다 그냥. 아, 이런 미친 덱이 어딨어. 누가 제발 나 좀 막아줘. 별수 value, full value. 야, 얘가 그나마 할만한데? 별수 full value가?
이제 결투를 시작하지.
전투 시작!
누가 나 좀 막아줘봐. 아, 말려봐 누가 좀. 얘가 그나마 할만해요. 근데 돈 증강 두 개라서. 바루스한테 인피 들어갔으면 몰았으려나? 아니네, 안해. 존나 잘하네. 아, 4코 삼성 데리고 와.
이게 내 전투 방식이다.
아, 누가 심장 좀 뛰어게 해줘. 아, 4코 삼성 갖고 와 빨리. 어, 얘도 센데요? 얘 3전투인데? 어, 얘 센데? 이거 심장 뛰냐 설마? 아, 4코 삼성 갖고 와. 아, 빨리. 람머스 팔고 다시 reroll하면 심장 좀 뛸 것 같다고요? 심장이 멈출 것 같은데 그러면?
난 여기.
아, 안 나오냐. 연운. 띵띵띵띵띵 후라이팬 놀이. 오, 심장 뛰게 되나? 심장이 뛰어지나? 설마? 아, 다코 삼성 갖고 와. 아, 다코 삼성 갖고 와 빨리. 아, 씨발, 재미없어. 아니, 이 새끼 왜 이렇게 안 나와요? 5코 삼성이나 4코 삼성 갖고 와 그냥. 나 재미없으려고 해. 태훈님, 현재 인천 연수구는 그름 환자 없는 것 같아요. 어쩌라고요? 와, 설마 이거 브라움이 딱 잡아가지고? 설마? 아, 심장 뛴다.
내 칼엔 오직 한 가지 목적.
드디어 나랑 비등한 사람을 만났어. 가슴이 좀 뛰냐고요? 네, 저 지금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 지금 나를 배치까지 보게 하는 남자가 있다고? 심장은 원래 뛴다고요? 아니야, 여태까지 안 뛰었어. 나 여태까지 좀비였어.
빛날 시간이야.
근데 심장을 뛰게 해줄 남자가 왔어.
잠깐만, 네가 지면 안 되는데? 너 나랑 오래 놀아야 되는데? 너 나랑 놀아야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? 그치? 그건 부정맥이라고요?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심장 뛰어야 되는데?
화려한 색깔을 조심하라고.
너 그때 진짜 무례하구나. 나를 감히 배치를 보게? 이렇게 하면 어떡할 건데? 브라우나 하나 날려봐? 아, 하나 더 있어?
그렇게는 안 되지. 똥맛을 봐라.
아, 심장 좀 뛰게 해봐. 내가 그니까 내가 자꾸 삼성 하랬잖아. 아, 심장 다시 멈췄다. 아, 씨발 잘래. 그냥 족같네. 그냥 누워있을래. 내가 자야겠다.
눈부시게.